오늘은 매력적인 목소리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자든 남자든 목소리는 첫인상을 결정하는 아주 강력한 무기입니다. 눈, 코, 입이 전부가 아니거든요. 아무리 예쁘고 아무리 잘생겼어도 입을 여는 순간 안녕하세요 이렇게 말하면 이미지가 확 깨버리죠. 아, 저 사람은 참 따뜻한 사람이야. 아, 저 사람은 참 밝은 사람이야 라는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것은 목소리라는 겁니다. 똑같은 위로의 말을 전하더라도 괜찮아, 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 라고 말하는 것과 괜찮아, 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 느낌이 완전히 다르죠. 면접 볼 때도 똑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카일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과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카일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더 유능해 보이죠? 이게 목소리의 힘이라는 거예요. 자, 목소리 좋아지는 방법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밝은 미소로 말하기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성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런 얼굴로는 절대로 좋은 소리가 안 나오거든요. 밝은 목소리라는 것은 밝은 표정, 밝은 미소에서 나옵니다. 지금 당장 거울을 보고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개구리 뒷다리, 안녕하세요, 신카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좋은데 연습하실 때 최대한 오버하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표정도 말투도 최대한 오버해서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신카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버해서 연습을 해두어야 내가 평상시에 의식하지 않아도 이 밝음이 조금씩 묻어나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라디오 디제이처럼 말하기입니다. 말이라는 것은 악기와도 똑같거든요. 리듬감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마치 연주를 하는 것처럼 말도 생동감이 있어야 돼요. 이 생동감을 기르는 훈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라디오 디제이 대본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굉장히 많은 자료가 나오거든요. 그거 참고하셔도 좋고 제가 말하는 거 참고하셔도 좋아요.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냥 대본만 읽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감정을 넣어서 단어 하나하나의 의미를 살리면서 밝은 모습으로 최대한 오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월의 디제이 신카일입니다. 드디어 길고 길었던 겨울이 끝나고 봄이 찾아왔네요. 가벼워진 옷차림만큼 우리 마음도 더 가볍게 이제는 봄을 맞이해야겠죠? 마지막으로 로이킴의 봄봄봄 듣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단어의 의미를 하나하나 살려가면서 감정을 불어넣는 연습을 하시면 무미건조했던 나의 목소리가 생기 있어지고 발랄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다양한 감정으로 말하기입니다. 방금 전에 연습하셨던 대본을 가지고 여러 가지 상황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보통 라디오 같은 경우는 시간대에 따라서 진행자의 톤과 말의 속도가 다 달라지거든요. 아침 시간은 아무래도 이제 막 잠에서 깨어난 사람들에게 하루 동안 힘내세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기운찬 하루 보내세요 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보낸다면, 점심시간 같은 경우는 점심 먹고 졸려, 아 지금 졸려 죽겠어, 이런 사람들을 좀 깨워주고 남아있는 오후 시간대도 우리 화이팅해서 힘내봅시다 이런 느낌을 줘야 되기 때문에 보통 격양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Wow, come on, come on! 이런 느낌이 많습니다. 자, 반대로 밤에 심야 시간 같은 경우는 오늘 하루 동안 고생한 사람들에게 위로의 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어요, 잘 자요 하면서 뭔가 재워주는 듯한 이런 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시간대별로 설정을 하면서 그에 맞는 톤, 그에 맞는 속도로 한번 해보는 건데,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삼월의 디제이 신카일입니다. 드디어 긴 겨울이 끝나고 봄이 찾아왔네요. 가벼워진 옷차림만큼 우리 마음도 더 가볍게 이제는 봄을 맞이해야겠죠? 마지막으로 로이킴의 봄봄봄 듣겠습니다. 여러분 잘 자요.
여러 가지 버전을 해볼 수가 있겠죠. 느끼한 버전, 멋있는 버전, 사극 버전, 귀여운 버전도 있겠죠. 봄이 찾아왔네. <laughs> 봄을 맞이해야 되지 않겠소. 로이킴의 봄봄봄 듣고 오겠습니다. 뿌잉뿌잉. 이런 식으로 다양한 상황과 다양한 버전들에 있어서 연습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좋은 목소리에 대한 감각을 찾으실 수 있거든요. 이 감각을 잘 기억을 한 상태로 평상시 말하기 때 한번 적용해 보세요. 굉장히 말을 재밌게 하고 호감 가는 사람처럼 보이실 수 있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신카일이었습니다.